안녕하세요. 빈센투자 방구오픈드입니다. 오늘 산타가 제가 잠깐 외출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된동을 싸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산타한테 급식을 급여하는데 아마 이게 마지막으로 불린밥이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지, 이번까지는 불린밥을 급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산타가 지금 외출 케이지를 좀 두려워하는 면이 있어서 지금 케이지 안에서 밥을 먹이려 해요. 자, 아빠가 지금 케이지 안에 밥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산타가 지금 응응 하는데 끙끙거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밥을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자, 산타 조심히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응. 산타한테 지금 케이지가 긍정적인 공간임을 지금 각인시키려고 해요. 네, 이렇게 산타를 한번 훈련시켜 보겠습니다. 제가 한잔하고 들어와도 배변 실수를 안 하는 산타가 너무 기특합니다. 예, 진돗개는 역시 진돗개네요. 네, 진돗개가 이 정도로 영특한 줄을 저는 몰랐어요. 뭐 일반 소형견 미니핀, 푸들, 치와와랑은 비교가 안 되네요. 진짜 진돗개가. 예, 우리 산타 너무너무 영리합니다. 진짜 거실에서 저랑 같이 잔 이후로 절대 배변 실수를 안 하네요. 제가 딱 패드 깔아준 거기에서만 쌉니다. 산타! 아빠 산타 너무 좋아, 알지? 아빠랑 같이 본가 부산에 갈 때도 여기 이 케이지 안에서 잘 지내야 돼. 응. 이제 꺼내줄게. 이상입니다.